고난주간 둘째 날 말씀, 로마서 8장 3절입니다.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우리가 십자가에 대해서 지식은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알기는 잘 알아요. 그런데 십자가에 대한 감동은 어떨까요? 아마 감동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분명히 은혜라고 시인하면서도 받을 은혜를 받은 것으로 여기기가 쉬워요. 근데 사실은 전혀 있을 수가 없을 은혜예요. 상상할 수도 없는 은혜입니다. 받을 수 있는 은혜라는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마음에 품고 있다면 그 은혜는 그만큼 가벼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둘째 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봐야 하는가? 바로 의로운 십자가입니다. 오늘 본문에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야 할 때 이 죄 있는, 우리 한글 성경으로는 오해하기가 쉬워요. 여기 죄 있는은 죄가 아니라 죄성입니다. 죄성이 있는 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 육신의 죄를 정하사 할 때 여기 정하사는 정죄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그 죄성이 있는 예수님의 몸에 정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의로우신데도 죄인으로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의로운 십자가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광야의 놋뱀 사건으로 돌아가 봅니다. 민수기 21장에 독사에 물려 죽어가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가 하나님의 명하심을 따라서 놋뱀을 장대에 달았는데 죽어가는 사람들이 쳐다본 즉 모두가 다 살았다는 그 일이 있죠. 예수님보다 1500년 이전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통해 보이신 예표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4절에 예수님께서 나도 그와 같이 들려야 하리라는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왜 놋뱀일까요? 뱀은 죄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왜 놋뱀이에요? 겉모습만 그렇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죄인이 아니신 거죠. 완전하신 하나님이 정죄를 대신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한번 써볼게요. 불완전을 대신 입으신 완전. 이해가 좀 되십니까? 십자가는 흉악한 범죄자들만 처형하는 틀입니다. 그런데 지극히 존귀하신 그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서 인간의 가장 처참한 죽임 당하셨다는 것. 정말로 극과 극 아닙니까? 바로 이것이 의로운 십자가라는 말씀이에요. 깊이 인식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죄성을 가진 육신을 입으시고서도 죄는 없으셨어요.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처럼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께서 스스로 선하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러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완전하신 하나님이 불완전함을 입고 계셨다는 거죠. 십자가는 목숨만 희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사람의 불완전함에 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올까요? 베드로전서 3장 18절 말씀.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흠없고 점없는 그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 위에서 모든 피를 흘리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진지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그런 의로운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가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내 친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참 좋죠. 하나님이 내 친구다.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이 내 대신 내 친구로 죽으셨어요. 여러분, 사람인 친구가 죽어서 내 죄를 대신할 수 있어요? 절대 안 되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죽으셔서 되는 거예요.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그 의로움으로만이 우리 죄를 담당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길이 없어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친구가 내 대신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 평생 얼마나 큰 짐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정말 평생 빚진 마음으로 살 거예요. 그죠? 그런데 사람 친구가 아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내 친구로 대신 죽으셨다면, 여러분, 이 사실에 대해서 진지하세요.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빚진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저 감사하는 정도 아니죠. 우리가 그렇게 반응할 수는 없습니다. 친구가 죽었어도 우리는 평생 그 친구에 대해서 뭔가를 하면서 살 거예요. 마음도 그렇고 삶도 그렇고. 그렇다면 예수님을 위해서는 어때야 돼요? 내 몸, 내 마음, 그리고 이 땅에서 사는 내 모든 삶, 예수님을 위해야만 그러한 반응이어야 합니다. 선택도 아니요, 생각하는 것도 아니요, 거기에 대한 반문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도 당연한 일이고 그렇게 살기를 매일 매순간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의로운 십자가를 마음에 잘 묵상하시고, 단순한 죽으심도 아니요, 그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그런 고백도 아니요, 완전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극히 불완전한 나 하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셨다는 그 사실, 그 의로운 십자가 앞에 내 모든 존재와 내 모든 삶을 주님을 위한 것으로 내어드리는 결단 새롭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던 그 십자가를 진지하게 마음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존재를 주님께 온전히 헌신하기로 결단하는 바로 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